다락방만나 44번째 시간입니다. 다니엘서 7장은 하늘에서 전개되는 마지막 심판의 광경을 다음과 같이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7장 9절과 10절입니다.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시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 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하나님 아버지이시며 왕좌가 놓이고 그분이 좌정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의 자리에 앉으신 것을 말합니다. 시편 기자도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시는 장면을 심판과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시편 9편 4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시편 9편 7절도 심판을 보좌에 앉는 것과 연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법정의 심판장으로 심판을 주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계속해서 참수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스가랴 3장 1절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사탄의 역할은 계시록 12장 10절에 묘사되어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 즉 그리스도인들을 밤낮 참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 법정에서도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들을 위한 변호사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요한 1서 2장 1절을 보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여기에서 대언자라는 말의 원뜻은 변호사입니다. 즉 예수님이 당신의 신실한 백성들을 위한 변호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늘 법정에 설 때 마귀의 신랄한 참소에 그들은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고 아무 대답이나 변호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법정에 가보면 피고보다도 변호사가 대체로 피고를 위해서 피고를 대신해서 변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늘 법정에서도 우리가 아무 변호나 대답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고 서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변호사로 적극 나서서 다음과 같이 변호해 주십니다. 스가랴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사탄이 저지른 죄의 불에 소망 없이 타고 있던 우리를 예수님이 멸망 직전에 꺼내주셔서 살려내셨다고 주장하시는 말씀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꺼내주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죄의 불에 멸망을 당했을 것이 뻔합니다. 그런데 하늘 법정의 특이함은 다음 장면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요한복음 27장 말씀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여기 두 말씀을 살펴보면 심판장으로 하늘에서의 심판을 주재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심판의 권한을 아들에게 양보하신다는 선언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우리의 변호사가 우리의 심판장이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세상 법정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하늘 법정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의 변호사가 나의 심판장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나의 변호사로 선임한다면 우리는 심판의 결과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사 심판, 즉 재림전 심판은 예수님을 자신의 변호사로 맞아들인 모든 성도들에게는 놀라운 소식, 즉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나의 변호사로 선임한 모든 분들에게 심판은 복음이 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